안녕하세요. 삶의 기준을 한 단계 끌어올리고 월세 보증금으로 내 집 마련의 꿈을 현실로 만들어주는 선두 업체 시그니처홈 모델하우스입니다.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 이곳에 아주 특별한 전원주택이 있습니다. 대지 백이십 평, 실내 연면적만 백십 평, 지하에는 차 네 대가 들어가는 넉넉한 벙커 주차장이 있고 일 층부터 삼 층까지 총 다섯 개의 방과 네 개의 욕실로 구성됐죠. 스크린 골프룸도 가능한 공간, 두 개의 테라스, 그리고 전용 마당까지 단독형 고급주택이 갖춰야 할 모든 요소를 담았습니다. 지금 그 집을 만나봅니다.
Signature Home Model House.
오늘 소개해드릴 가온 단독주택은 신현동에서도 조용하고 안정적인 주거지로 손꼽히는 신현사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차분한 브라운톤의 적벽돌 외관, 고급스러움 속에 단단한 실내를 담았고요. 햇살을 담아낸 대형 창과 정갈하게 마감된 그레이 석재 라인이 건물의 품격을 한층 끌어올려줍니다. 이 집의 가장 큰 강점은 바로 총 네 대가 넉넉히 들어가는 벙커 주차장입니다. 눈, 비 걱정 없이 단지 입구에서 바로 연결되는 동선까지 완벽하게 설계되어 있죠. 현관으로 향하는 계단을 오르면 마치 영화 속 장면처럼 살며시 열려있는 원목 문이 반겨줍니다. 마당이 펼쳐지는 일 층에서부터 드레스룸과 부부욕실이 마련된 안방이 있는 이 층, 스크린 골프장이 가능한 삼 층의 다용도 공간과 테라스까지 겉모습만 봐도 이 집이 단순한 집이 아니라 완성된 라이프 스타일이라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도심의 편의와 전원의 여유, 그 중간 지점에서 만나는 단독형 고급주택, 이곳이 바로 가온주택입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이 집의 고요하고 따뜻한 분위기가 온몸으로 스며듭니다. 한쪽 벽면을 따라 길게 놓인 수납장과 간접 조명이 은은하게 비추는 바닥, 그리고 고급 원목 텍스처가 첫인상부터 감각적인 여운을 남기죠. 현관이 이렇게 고요할 수 있다면 이 집의 하루는 얼마나 평온할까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집의 첫 번째 강점, 바로 넉넉한 지하 벙커 주차장입니다. 차량 네 대가 나란히 들어가고도 문을 활짝 열 수 있을 만큼 여유로운 공간, 눈이나 비가 와도 걱정 없는 실내 주차는 생활의 질을 바꾸는 작은 사치이자 배려입니다. 무엇보다 이곳엔 작은 창고 공간까지 마련돼 있어 자주 쓰지 않는 짐부터 캠핑용품까지 말끔하게 정리할 수 있죠. 그저 차를 대는 곳이 아니라 가족의 라이프 스타일을 담아내는 든든한 베이스캠프 같은 공간입니다.
지하 주차장에서 문을 열고 들어서면 고요하고 정돈된 복도가 펼쳐집니다. 왼쪽으로는 매끈하게 숨겨진 풀 빌트인 신발장, 그리고 그 맞은편엔 은은한 조명이 감싸는 계단이 놓여있죠. 이 공간의 매력은 그 어떤 장식도 없이 심플함만으로 여유와 품격을 만들어낸다는 겁니다. 계단 끝에는 따스한 햇살이 머무는 거실이 기다리고 있어 하루의 시작과 끝에 조용한 위로를 건네줍니다. 지하에서 일 층 거실로 향하는 이 동선은 실용과 감성을 동시에 담아낸 가온주택만의 디테일입니다. 가온 단독주택은 조용하고 쾌적한 숲세권, 아침이면 새소리로 하루를 여는 전원주택 마을에 있습니다. 도시가스는 물론 오폐수 직관과 상수도까지 모두 인이 걸려 쾌적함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췄죠. 아이를 키우는 가정이라면 더 반가운 조건, 어린이집, 초등학교, 중학교가 모두 도보 일 킬로미터 내외에 위치해 있어 안심 통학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분당, 판교까지는 십 분대, 서울 강남까지는 삼십 분대 출퇴근도 가능한 입지죠. 자연과 도시, 그 사이를 자유롭게 오갈 수 있는 균형 잡힌 생활이 가능한 곳입니다. 집에 들어서자마자 가장 먼저 감탄을 자아내는 공간, 이곳은 가온주택의 중심, 거실입니다. 약 육 미터에 달하는 천장 높이, 복층 구조의 시원한 개방감은 단순한 층고 이상의 여유를 만들어냅니다. 전면을 가득 채운 대형 창 너머로는 따사로운 햇살과 푸르른 풍경이 들어오고 시간에 따라 빛의 결이 달라져 하나의 예술작품처럼 보입니다. 벽면은 고급 타일로 마감되어 전체적인 무드에 묵직한 균형을 잡아주고 천장에 설치된 링 조명은 이 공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포인트가 됩니다. 그리고 조명 라인 하나하나, 모서리 하나하나까지 정교하게 설계된 간접 조명은 낮과 밤 어느 시간에도 이 거실을 갤러리처럼 완성된 공간으로 연출해주죠. 거실에 이어 다음으론 주방입니다. 가는 걸음이 즐겁고 사뿐합니다. 이제 주방을 볼까요? 가온주택의 주방은 단순한 요리 공간이 아니라 가족이 모여 하루를 나누며 따뜻하게 채우는 감성적인 장소입니다. 화이트톤의 세라믹 상판과 우드톤 상부장, 조화로운 배색 속에서 감각과 실용성 모두를 만족시켜주는 디자인, 와이드한 조리 공간, 세련된 수전과 깔끔하게 빌트인된 식기세척기까지 요리하는 시간이 즐거워질 수밖에 없는 이유죠. 그리고 주방 옆으로는 분리된 다용도실이 자연스럽게 연결됩니다. 이 공간은 세탁기와 건조기를 놓을 수 있는 넉넉한 구조로 설계되어 있고 빨래 용품을 저장할 수 있는 수납 공간까지 알차게 마련돼 있습니다. 생활 동선을 고려한 설계 덕분에 자잘한 가사일도 훨씬 여유롭게 느껴지죠. 끝에는 보일러실까지 따로 분리되어 있어 소음은 최소화되고 효율은 극대화됩니다.
Signature Home Model House.
주방에서 문을 나서면 아주 특별한 장소가 기다립니다. 이 집의 진짜 매력은 바로 이 마당에서 시작되죠. 발끝에 닿는 디테일부터 다릅니다. 올록볼록 살아있는 현무암 석재와 자갈 사이사이로 이어지는 동선, 걷는 감각마저 힐링이 되는 정성스러운 설계입니다. 좌우로 나뉜 공간엔 각각의 쓰임이 숨어 있습니다. 한쪽은 햇살을 따라 걷는 여백의 길, 다른 한쪽은 대나무와 화초, 그리고 석재 벤치가 어우러져 고요하게 사색할 수 있는 작은 정원이 펼쳐지죠. 프라이빗한 담장으로 둘러싸인 공간엔 마치 수묵화 한 장면처럼 소나무와 철쭉이 어우러져 사계절 풍경을 담아냅니다. 아침엔 아이가 뛰어놀고 한낮엔 반려동물이 신나게 날뛰며 저녁엔 바비큐 테이블을 펴놓고 가족들과 나누는 식사. 이 마당은 단지 외부 공간이 아니라 가족의 시간이 채워지는 일상의 무대입니다. 특히나 맞은편과의 간격도 여유롭고 눈높이를 가리는 담장이 있어 사생활 보호도 철저합니다. 또한 조경수 사이사이에 조명이 설치되어 있어 밤이면 조용한 리조트처럼 조명이 정원을 감싸줍니다. 자연을 가깝게 두면서도 삶의 품격을 놓치지 않은 공간. 여기가 바로 전원 속의 도시, 도시 속의 쉼, 신현동 가온주택 마당입니다. 그렇다면 집안의 다른 공간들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마당이 이 정도면 실내는 더욱 기대되시겠죠. 이제 이 마당의 감성을 그대로 안으로 들여다볼 시간입니다. 이런 마당이 있는 집은 과연 실내는 어떨지 함께 들어가 보시죠. 먼저 보실 곳은 일 층에 마련된 욕실 공간입니다. 외출 후 또는 마당에 나갔다 들어와 손 씻고 바로 사용할 수 있어 실용성 면에서 아주 뛰어난 구조죠. 은은한 조명이 비치는 벽면 타일, 깔끔한 라운드 세면볼과 세련된 수납장까지 작지만 디테일은 꽉 채운 욕실입니다. 샤워부스도 분리돼 있어 물튀김 걱정 없이 쾌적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그럼 이어서 계속 보겠습니다.
햇살이 고르게 퍼지는 넓은 창, 채광이 좋은 이 방은 침실로도 서재로도 딱입니다. 천장 라인 조명 덕분에 밤에는 또 다른 무드로 공간이 바뀌고요. 깔끔한 마감, 넉넉한 면적, 어떤 용도로 써도 활용도 높은 일 층 첫 번째 방입니다. 조명을 따라 자연스럽게 시선이 이끄는 이 계단을 오르면 은은한 간접 조명이 계단 옆을 따라 흐르고 그 끝엔 기다리듯 펼쳐지는 이 층 복도. 복도는 마치 갤러리처럼 정제된 느낌을 풍기며 고요한 분위기 속에서 집의 중심을 잇습니다. 무심코 고개를 돌리면 탁 트인 천장 아래로 거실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고 그 장면은 마치 한편의 연출처럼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그리고 복도 끝에 다다르면 작지만 알찬 미니 주방이 조용히 모습을 드러냅니다. 필요한 모든 것을 담아낸 간단한 조리부터 따뜻한 차 한 잔까지 가능한 아늑한 공간이죠. 이처럼 이 집은 층마다 감도가 다릅니다. 여기는 하루의 시작과 끝을 맡기는 공간, 바로 안방입니다. 모서리 조명에서 퍼지는 은은한 빛이 마치 마음의 조급함을 덜어주는 듯하죠. 햇살이 부드럽게 내려앉는 벤치 창가에 앉아있으면 마치 소풍 온 듯한 여유가 느껴집니다. 밖의 풍경을 바라보다 보면 어느새 마음이 한결 따뜻해지죠. 아침 준비가 즐거워지는 공간, 깔끔한 화장대와 여유로운 동선, 한 걸음만 옮기면 드레스룸으로 이어지죠. 이 드레스룸은 단순한 수납 공간이 아닙니다. 오늘의 나를 준비하는 특별한 무대예요. 슬라이딩 골드 프레임 도어를 열면 한 칸 한 칸 정갈하게 정리된 옷과 액세서리들을 상상해보세요. 그리고 안방 안쪽으로는 프라이빗한 욕실이 이어지죠. 샤워부스와 욕조, 변기와 세면대가 분리된 구조로 하루의 피로를 온전히 풀 수 있는 힐링 공간입니다. 특히 욕조 옆 벽면의 간접 조명은 밤마다 은은한 휴식을 선물하죠. 디테일 하나하나에 세심함을 담은 이 안방, 단순히 잠만 자는 곳이 아닌 진짜 나를 위한 공간입니다.
이제 이 층 욕실을 볼 텐데요. 미니멀한 감성과 실용성을 모두 담았습니다. 둥근 볼 세면대와 매트한 수전은 간결하지만 세련된 첫인상을 주고요. 샤워 공간은 투명 유리로 분리돼 있어 습기를 최소화하면서도 시야는 넓게 트여 있죠. 작은 창을 통해 들어오는 자연광이 아침마다 상쾌한 리듬을 더해줍니다. 깔끔한 마감, 절제된 톤, 그리고 꼭 필요한 기능들, 이곳은 편안함을 디자인한 공간입니다. 바로 이어서 이 층의 세 번째 방인데요. 이 방의 첫인상은 빛입니다. 두 면에 난 창을 통해 들어오는 자연광이 공간을 따뜻하게 감싸고 있죠. 창 너머로는 초록의 나무들이 시야를 채우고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정화됩니다. 참으로 매력적인 방입니다.
Signature Home Model House.
계단을 따라 마지막 층으로 올라오면 눈앞에 펼쳐지는 시야 확 트이는 테라스, 탁 트인 채광과 함께 공간이 한층 더 시원하게 느껴지는 곳이죠. 삼 층 역시 복도형 구조로 설계돼 있어 양쪽 공간이 자연스럽게 연결되고 각 방의 독립성도 훌륭하게 확보됩니다. 다음으로 보실 네 번째 방은 기능성과 유연함 두 가지 모두를 담고 있는 아주 특별한 공간입니다. 가장 먼저 시선을 사로잡은 어두운 벽면과 천장은 조도를 낮춰야 선명하게 즐길 수 있는 스크린 특성을 고려해 설계된 구조로 진짜 필드처럼 몰입감을 주어 인상적입니다. 뿐만 아니라 바로 뒤편에는 깔끔한 상부장과 하부장을 갖춘 넉넉한 주방이 함께 구성돼 있어 가벼운 다과나 음료, 간단한 조리까지 이곳에서 해결이 가능하죠. 스크린 골프로 친구들과의 소규모 라운드도 가능한 그야말로 프라이빗 엔터 공간. 하지만 이 공간을 스크린 골프 용도로 쓰지 않는다면 단순한 침실로 변경 가능합니다. 스크린룸 옆으로 나 있는 다음 공간은 첫 번째 테라스입니다. 그야말로 이 집의 비밀 아지트 같은 공간이죠. 크지는 않지만 붉은 벽돌 틈 사이로 파란 하늘과 초록 숲이 펼쳐지는 풍경은 정말 압도적이죠. 탁 트인 시야 덕분에 이곳에 서 있기만 해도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 유리난간 아래로 보이는 마을 전경도 고즈넉하고 테라스 바닥엔 배수시설과 수도도 마련되어 있어서 간단한 화분 가꾸기나 테라스 티타임 공간으로도 제격입니다. 이어서 삼 층의 두 번째 테라스는 생각보다 훨씬 더 넓습니다. 바닥엔 타일이 깔려 있고 사방으로 유리난간이 설치돼 개방감이 탁월하죠. 주변 단독주택 단지를 한눈에 내려다보며 초록숲과 어우러진 이 풍경은 마치 그림처럼 펼쳐집니다. 홈파티, 바비큐, 혹은 나만의 루프탑 힐링 공간으로도 충분합니다.
바로 이어서 다음 장소는 삼 층 화장실입니다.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네요. 은은한 베이지톤 타일과 간접 조명이 어우러져 호텔 욕실 못지않은 고급스러움을 자아냅니다. 샤워부스는 깔끔한 투명 유리로 분리되어 있고 세면대와 수납장, 그리고 고급형 비데까지 완비된 구조입니다. 이제 삼 층 마지막 다섯 번째 방입니다. 천장이 사선 구조로 시원하게 트여 있어 공간감이 배가 되고 블랙 펜던트 조명이 모던한 포인트가 되어줍니다. 넓은 창으로 따스한 햇살이 길게 드리워지는 아주 매력적인 방입니다. 이렇게 신현동 가온주택의 모든 공간을 함께 살펴봤는데요. 사진보다, 글보다, 영상보다 직접 보면 더 반할 수밖에 없는 집입니다. 좋은 집은 언제나 빠르게 결정된다죠. 문의는 지금 바로 아래 연락처로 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